만나서 반가워요. 남바 사키라고 해요. 오늘부터 여러분과 공부를 함께하게 되었는데 사이좋게 지내주시면 기쁠 거예요. 잘 부탁드려요.
나시도 테츠야의 반에 전학생이 왔다. 누구나 시선을 빼앗길 정도로 아름다운 전학생은 성녀인가 싶을 만큼 상냥하게 미소를 지었다. 이런 애한테 반하지 않는 게 더 어려울 것이다.
네 자리는 음, 저기서 이쪽을 멍하니 보고 있는 시도라는 남학생 옆이다.
내 옆에는 주인이 없는 자리가 하나 있다. 거기가 오늘부터 전학생의 자리가 될 것이다.
시도... 아, 테츠야!
어? 뭐야, 왜 너한테 손을 흔드는 건데? 이름을 알고 있는데 너네 아는 사이냐?
아는 사이라기보다 전애인이죠.
뭐?
전 테츠야의 전 여친이에요.
뭐야? 정말이야, 테츠야? 아니, 아니야.
뭐 테츠야는 저에 대한 건 잊어버렸을지도 모르지만요.
아까부터 뭐라는 거야? 그녀의 한마디로 인해 나는 부정할 수 없게 되었다. 부정하거나 모른다고 말하면 전 여친을 잊어버린 최악의 남자가 되기 때문이다.
자자, 일단 남바 씨는 자리에 앉아라. 너희도 궁금한 게 많겠지만 쉬는 시간에 하도록. 너무 소란 피우면 내가 선생님들한테 혼나잖냐.
실례했습니다. 오랜만에 재회에 저도 모르게 가슴이 뛰었나 봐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테츠야.
난 잘 부탁하고 싶지 않은데. 매력적인 애라고 생각했지만 갑자기 이런 수라장을 만들면 노려보고 싶어지는 법이다. 앞으로 내 고등학교 생활은 대체 어떻게 되는 거지? 수업 중. 남바씨, 이거.
어?
나는 선생님의 눈을 피해 남바씨에게 쪽지를 건넸다. 점심시간에 둘이서 얘기하지 않을래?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알고 싶어. 내 쪽지를 읽은 남바씨는 마찬가지로 쪽지로 답해왔다.
물론이죠. 점심시간이 되면 저는 도시락을 갖고 자리에서 일어날게요. 어디로 갈까요?
상대가 응할 생각인 걸 확인하고 나는 옥상이라고만 전했다. 점심시간. 이런 곳에 불러내서 미안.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너랑 둘이서만 있을 수가 없으니까.
괜찮아요. 알고 있으니까요.
그렇구나. 고마워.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도시락을 먹으면서 얘기하지 않을래요? 저희 둘 다 가져왔으니까요.
그래. 그래서 그 전 여친 발언은 대체 뭐야? 내 이름을 알고 있는 걸 보니 아는 사이였을 가능성이 높지만 나는 네가 누군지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는 수준이 아니라 정말 모르는 거야. 너 같은 애를 어떻게 잊겠어?
그렇네요.
저희는 과거에 만나지 않았다고 하면 만나지 않았고, 만났다고 하면 만난 관계예요.
무슨 말이야?
테츠야가 저를 모를 만도 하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당신을 알고 있는 것도 말이 돼요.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조금 더 알기 쉽게 말해주지 않을래?
너무 자세히 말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아니, 이 상황에서 재미를 추구해도 곤란한데 확실히 말할게. 네 언동 때문에 난 피해를 보고 있어.
그럼 한 가지 질문할게요. 테츠야는 과거에 여친이 있던 적이 있나요?
그건 없는데.
정말인가요?
어, 없어. 그래, 나에게는 여친이 있던 적이 없다. 여자와 대화하는 게 불편해서 태어난 이후로 여자와 엮인 적이 별로 없는 것이다.
그렇군요. 그럼 당신에게 있어서는 장난이었던 거군요.
무슨 말이야? 장난이라니, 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갑자기 제 앞에서 사라진 것도 어차피 저희의 관계는 장난일 뿐이었기 때문인가요?
남바 씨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남바 씨의 표정이나 분위기에서 화났다는 게 느껴져서 농담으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건 알 수 있었다. 나는 사실 얘를 알고 있는 건가? 하지만 눈앞에서 사라졌다니 나는 이사한 적도 없는데. 정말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난 너랑 만난 적이 없는 거 아니야?
현실에서가 아니에요.
현실? 아! 남바 씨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드디어 나도 이해했다. 확실히 옛날에 나는 여친이 있었던 것이다. 그건 그래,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의 일이었다. 그 시절에 나는 온라인 게임에 빠져 있었고 캐릭터의 능력치가 전반적으로 향상된다는 이유로 당시 친했던 여성 아바타 유저와 커플이 되었다. 하지만 그건 능력치를 위해서 커플이 되었을 뿐인데. 혹시 히메?
그래요. 드디어 생각나셨군요.
아니, 생각이 났냐니. 보통 현실에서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하잖아. 게다가 커플이 된 것도 능력치 목적으로 사귀었던 거고.
테츠야는 저한테 커플이 되자고 했어요. 그때 능력치 어쩌고 하는 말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사귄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 그랬나?
그래요. 길드분들도 진짜 연인 같다고 말해주셨어요.
확실히 길드 사람들한테 그런 식으로 놀림받긴 했다. 하지만 연인 같다고 말하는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다들 사귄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것이다. 다만 그 시절에 커플 기능이 추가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능력치 목적으로 커플이 되는 사람이 속출했었다.
그래서 나도 히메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능력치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어, 그럼 히메는 정말 나랑 사귄다고 생각했던 거야?
저 정말 충격이었어요. 테츠야가 게임을 그만둔다고 해서. 저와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어보니까 다른 분에게 커플이 되어달라고 얘기하라고 했었죠.
게임을 그만둔 건 수험 때문에 부모님한테 금지당해서 그런 건데 그 커플에 대한 건 상처가 되는 말을 했다고 생각해. 미안. 커플에 관해서 설마 그런 엇갈림이 있었을 줄은 몰랐지만 오해할 만한 말을 한 내 잘못이다. 그로 인해 남바 씨가 상처를 입었다면 사과하는 게 맞다.
어, 저야말로 죄송해요. 사실은 테츠야가 모르는 것도 당연하고 제가 억지를 부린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남바 씨?
하지만 첫사랑이었어요. 얼굴은 몰라도 테츠야의 성격에 이끌렸어요. 그래서 커플이 되자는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기뻐서 계속 같이 게임을 하고 싶었어요.
아, 그랬구나. 미안.
그러니 한번 직접 만나서 얘기하고 싶어서 연줄이나 돈을 이용해 테츠야를 조사해서
어?
드디어 부모님의 설득에 성공해서 전학까지 왔지만 테츠야는 여자와 대화하는 게 불편하다고 하니 나와 대화해주지 않을지도 몰라. 그럼 다소 곤란해하겠지만 전 여친이라고 해서 테츠야가 나에게 말을 걸어야 하는 상황을 만들자. 나를 버렸으니 이 정도로 곤란하게 한다고 해서 벌을 받진 않겠지. 라는 생각에 저질러버린 거예요.
그렇다. 방금 고백으로 깨달았다. 게임 속에서 얼굴이나 이름을 전혀 알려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남바 씨는 나를 찾아올 수 있었을까? 그건 방금 남바 씨가 말한 대로 돈의 힘 등을 이용해 나를 조사한 덕분이겠지. 하지만 일반인에게는 그런 게 불가능하다. 아마 남바 씨는 아가씨인 것 같다. 그리고 게임 속 상대를 찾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은 것과 굳이 전학까지 오는 집념. 게다가 이 얀데레같이 어두워 보이는 요소도 행간이 보이는데 나 혹시 위험한 애한테 찍힌 게 아닐까? 일단 남바 씨는 나한테 뭘 바라는 거야?
어, 그건...
왜, 왜 입을 다물지?
저와 사이를 되돌려주셨으면 해요.
아, 그렇게 나오는구나. 나를 원망하는 것처럼 보였기에 어떤 보상을 바랄 줄 알았는데 설마 사이를 되돌리고 싶어 할 줄이야. 미안, 난 사귈 수 없어. 사실은 남바씨 같은 청순가련한 미소녀와 사귈 수 있다면 바로 고개를 끄덕였을 것이다. 하지만 얘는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다. 자만해서는 안 된다. 나는 평범한 일반인에 불과하니까.
왜 거절하세요? 제 어디가 별로인 거죠? 알려주세요. 고칠 테니까요.
어, 아, 아니 그게...
전 정말 테츠야를 좋아해요. 좋아하게 되도록 노력할 테니 알려주세요.
얘 진짜 위험한 애다. 그 나랑 남바 씨는 같이 게임을 했다고는 하지만 현실에서 만난 지 얼마 안 됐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런 상태로 사귀는 건 좀 어렵지 않을까? 서로를 좀 더 알고 나서 생각해야 할 것 같아.
서로를 좀 더 알고 나서... 그렇군요.
어, 넘어가나?
알겠습니다. 테츠야의 말대로 해요. 테츠야가 절 좋아하게 되도록 힘낼게요. 그럼 먼저 가볼게요.
아, 어... 생각보다 쉽게 물러나네. 방금까지 어두운 면을 보여줘놓고 이렇게 금방 물러나는 것에 위화감을 느꼈다. 하지만 순한 애인 것 같기도 하네. 내 마음이 통한 걸지도 모른다. 라고 기대했는데
오늘부터 신세지겠습니다. 남바 사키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왜인지 남바씨가 우리 집에 왔다. 심지어 이렇게 인사하는데 설마 우리 집에 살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 남바씨? 이건 뭐 어떻게 된 거야?
테츠야가 저에 대해 알 수 있도록 같이 살게 해달라고 했어요. 테츠야의 어머님께 부탁했더니 흔쾌히 허락해주셨어요.
엄마 진짜야?
그치만 이렇게 귀여운 애인걸 거절할 이유가 없지 않니?
거, 거짓말이지? 도망갈 곳이 없어.
테츠야랑 같은 방이야.
잠깐만, 진심이야?
사키한테 부탁받았거든. 사키네 부모님과도 전화로 얘기했는데 책임만 져준다면 문제 없다고 하셨어.
이, 이상하다. 주변에 적밖에 없어.
괜찮아요, 테츠야. 테츠야가 인정할 때까지 저는 손대지 않을 테니까요.
정말이야? 이제 얘를 전혀 못 믿겠어. 나에 대해 조사하고 전화 갔을 뿐만 아니라 즉각 퇴로를 끊는 애다. 이제 뭘 해도 놀랍지 않을 것 같다. 일단 내 방에 데려왔는데
테츠야의 방, 감격이에요.
남바 씨는 걱정될 정도로 흥분되어 보였다. 정말 내 방에서 지낼 거야?
네, 잘 때도 함께해요.
심지어 연인 같은 짓까지 하려고 하는데 나중 일은 생각한 거야?
제 전속 시녀가 테츠야 같은 분에게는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알려주셨어요. 저에 대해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도 이렇게 같이 있는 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흑막은 그 시녀였나? 남바 씨는 좋은 의미로든 나쁜 의미로든 순수한 것 같다. 그래서 배운 걸 그대로 받아들이고 마는 것이다. 미래에 나쁜 사람에게 걸리지 않을지 걱정됐다. 아니, 나쁜 시녀에게 이미 걸린 것 같지만, 하지만 그런 남바 씨와의 생활은
테츠야, 같이 게임하지 않을래요?
원래 취미로 이어졌던 애다. 얘기도 잘 통하고 취미도 잘 맞았다.
어, 테츠야 너무해요.
<laughs> 승부에 비겁한 걸 따지면 안 되지.
우. 그럼 테츠야에게는 이렇게 해버릴 거예요.
잠깐, 뭐 하는 거야?
어리광 부리는 것뿐이에요.
아니, 이게 더 치사한 거 아니야?
<laughs> 저는 어리광 부리는 것뿐이니까 전혀 치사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의외로 즐겁게 지낼 수 있었다. 그리고 이러니 저러니 해도 역시 귀엽다. 의기양양한 얼굴은 솔직히 좋아한다. 하지만 곤란한 일도 있는데.
테츠야, 아 하세요.
혼자서 먹을 수 있다니까.
하지만 전 먹여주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나에게 먹여주려고 하거나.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저기, 자연스레 팔을 끌어안지 말아줄래? 두근거려서 잠을 못 자겠다고.
가끔은 괜찮잖아요.
아니, 넌 매일 이러잖아. 이런 식으로 잠들 때까지 딱 붙어 있어서 두근거림이 멈추지 않았다. 그런 일상을 보내던 나는 항복, 내가 졌어. 남바씨에게 백기를 들었다.
어? 저희 무슨 게임 중이었던가요?
당사자에게는 전해지지 않은 것 같지만 남바씨의 열정에 당했어. 나도 남바씨를 좋아하게 됐어.
정말인가요?
농담으로 이런 말 못해.
그럼 정말로?
어, 나랑 사귀어줬으면 해.
기뻐요. 계속 이렇게 되는 날을 꿈꿔왔어요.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괜찮아요. 마지막에 저를 선택해주셨으니까요.
사키의 얀데레 같은 부분은 최근 보지 못했다. 분명 내가 사키를 신경 쓰는 동안에는 보이지 않겠지. 그러니까 더 이상 무섭지 않았다. 이렇게 사귀게 된 우리는 어떻게 되었냐면
아닙니다. 여기는 어제도 배운 부분이잖아요.
<laughs>
힘내라 힘, 테츠야!
남바재단의 후계자가 될 수 있도록 시녀에게 스파르타 지도를 받고 있다. 귀여운 여친의 응원 덕분에 어떻게든 버티고 있지만 진짜 죽을 것 같다. 그 사람 혹시 내가 사키를 빼앗아서 원망하는 거 아니겠지?
테츠야가 미래에 고생하지 않도록 엄격하게 지도하시는 것뿐이에요. 하지만 싫다면 제가 말해둘게요.
아니, 괜찮아. 앞으로 사키를 고생시키지 않도록 지금 힘내야지.
테츠야, 고마워요.
아무리 힘들어도 이걸로 사키를 고생시키지 않을 수 있다면 할 수밖에 없다. 이후에 나는 귀여운 여친을 위해 스파르타 지도를 견뎌내는 것이었다.